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0문입니다. 구문은 창조에 대한 것이었는데 10문은 그 중에서 사람의 창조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부터가 이것이죠. 하나님이 사람 어떻게 지으셨나요? 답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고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어요. 그런데 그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다라는 것이 어떤 차원에서냐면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에 있어서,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주어질 수 있는 특권, 예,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통치권이 주어졌다. 이것이 바로 10문의 답입니다. 차례차례 살펴보도록 하겠지만 먼저 두드러지는 단어는 이거죠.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되 같은 본질에서 하나님이 남녀로 분화하여 지으셨어요. 하나님은 획일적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도 획일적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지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창조 능력이 얼마나 그 많은 다양함과 아름다움이 조화를 이루는 가운데 획일적인 단조로움이 아니라 풍성함을 누리게 하셨는지를 먼저 남녀의 차이에서도 볼 수 있는 거고, 좀 더 가자면은 이제 사람 남자끼리도 여자끼리도 그 하나하나가 다 다른 거죠. 예, 너무 하나님이 아름답게 지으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개념은 다양함이라는 게 혼란이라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 질서가 있다라는 것. 그래서 다양하나 난잡하지 않고 질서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이 조화롭게, 남녀가 조화롭게, 또 사람끼리의 다 뭐 각양각색이지만 그것이 난잡함이 아니라, 아, 야, 너는 이렇게 지어졌구나, 너는 이렇게 아름답구나, 그 각각의 인격체가 질서를 이루는 가운데 조화를 이루도록 하나님은 그러한 풍성한 가운데 우리를 지으신 거죠. 그래서 질서의 근본은 사랑입니다. 아담이 하와를 가장 먼저 보고 나서 한 얘기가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실제 그렇기도 했지만 다르지만 같은 본질이며 얼마나 서로를 갖다가 하나로 여기는 그러한 조화 가운데 우리가 지어졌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고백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타락은 그 반대인 겁니다. 그런 조화로움의 반대로서 배타성이 등장하는 게 타락이고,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왜 따먹었냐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저 사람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이랑도 멀어지고 또 사람끼리도 멀어지고. 그러니까 어떤 다양함이 갈등의 이유가 되는 것은 타락 이후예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르다라는 것이 굉장히 갈등의 이유가 돼요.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아, 쟨 저러네. 야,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것이 어떤 상대방을 갖다가 높이고 내가 갖지 않은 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다른 모습으로 그 사람을 사용하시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기보다는 갈등과 반목과 질투와 어떤 싸움의 이유가 되는 것이 참 슬픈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그리운, 아이고 벌써 돌아가신 지 2년이나 지났네요. R.C. 스프롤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는 성의 구별에 대해 유례없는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 아, 창조에 대한 비극적 왜곡이다. 아, 그렇죠. 성에 대한 유례없는 적대감. 남녀가 굉장히 대립돼 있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것이 어떤 한쪽의 인권이 높아지는 것이 상대방이 죽어라 라는 혐오로 가는 데에서 이거 서로의 인권은 높여줘야 됩니다. 근데 서로가 서로를 높이는 방식이 아니라 상대방을 죽여서 내가 높여지겠다라는 것이다 보니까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것은 단지 성의 구별뿐만 아니라 신분과 계급, 빈부 격차라는 게 그 모든 격차와 차이라는 게 갈등의 이유가 되는 시대에 살다 보니까 아, 이거 정말 안타까운 시대인 것이죠. 오히려 그 구약 시대에 보면은 주인과 종의 개념이 있는데 그 주인이 종이 신분이 다르다라는 것이 갈등의 이유가 아니라 주인이 종을 보호하고 종은 주인에게 충성을 다하고 그 종에 대한 개념을 어떤 구약 주석가는 extended family라고 주석할 정도로 그렇게 신분이 문제가 아니라 서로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했기 때문에 아름다운 사랑이 있었던 것인데 지금은 사회가 다 그것이 갈등의 이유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회 갈등을 줄이는 것도 우리의 숙제입니다. 하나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다양의 포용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의 다양의 포용이지 성결정권을 자기가 가져가는 거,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까지 다 포함하는 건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한 가지 또한 짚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남과 여가 하나가 돼서 이루는 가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laughs> 가정이라는 키워드로 이렇게 이미지를 검색하다 보니까 이 왼쪽 밑에 그림자가 딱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벌써 가정의 이미지로 이렇게 서로 반목하고 혼나고, 그러니까 애 입장에서는 집이 혼나는 장소고, 남자는 막 집에 들어가기 싫은 것이고, 여자는 그냥 내가 이래가지고 내 경력이 잘렸다 막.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것이 그렇게 이해되면 안 되고, 사실은 하나님의 풍성함, 생명의 자라남, 사랑, 질서, 서로 간을 포용해줌, 이런 것을 배우는 아주 원초적인 예배의 장소요, 창조 질서의 부요함을 누릴 수 있는 곳이어야 되는데, 지금은 어떤 각 집의 재정 상태, 여러 가지 세대 간의 갈등, 모든 갈등의 이유와 우리의 환경적 요소가 이런 것들을 못 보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가정이라는 것은 교회보다 먼저 탄생한 아주 본질적인 하나님의 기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품고 있는, 창조 질서를 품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가정이 올바로 설 수 있도록 내 자신이 노력해야 되고, 그러한 존중이 있어야 되며, 내가 자녀로서 혹은 부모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그리고 혹시 아직 뭐 결혼 안 하시고 가정이 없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이 사회가 그러한 서로 간의 사랑과 질서, 또 가정의 화목, 어떤 모든 개개인의 이러한 풍성함의 누림이 될 수 있도록 사회 기반을 만들어가는 게 우리 모두의 숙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다라는 개념 안에서 이러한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 개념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다인데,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그것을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에 있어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노아의 홍수, 그러니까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가 살아남았을 때 노아의 가족만 살아남았지 않습니까? 근데 참 어떤 그 목사님의 누구신지 기억이 안 나지만 그게 기억이 나요. 노아가 홍수가 이제 물이 다 내려가고 다시 땅으로 나왔을 때 우와 우리만 살았다라고 굉장히 막 기뻐했겠는가, 아니면 온 세상에 자신의 가족만 남은 채 이제 갓 마른 땅의 그 스산함 가운데 두려움을 느꼈을지, 저는 막 환호보다는 아 이제 끝났다 하지만 굉장히 두려움도 컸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묘했을 것 같아요. 인간이라는 것이 야 이렇게 심판으로 싹 다 멸함받을 수 있구나. 어휴 우린 어떡하냐. 그런데 창세기 9장에서 이 노아의 가족이 새 출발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이 선언하시는 말씀이 주옥 같습니다. 뭐라 그러십니까? 생육하고 번성해라. 창세기 1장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말씀을 그대로 다시 주십니다. 무엇이지요? 아, 우리는 심판당해서 다 죽어야 되는 존재야를 하나님이 부각시키기 이전에 나는 여전히 너희들에게 가지고 있는 목표와 뜻, 사랑 포기하지 않고 있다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최초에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이 나오는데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로 갚아야 된다. 너 사람 죽이면 사형이야 라고까지 하면서 이거는 사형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정도로 사람의 생명은 귀하다를 표현하는 것인데 그 이유를 뭐라고 밝히십니까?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어그러졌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존재로 죄가 세상에 가득했기 때문에 홍수 심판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살아남은 노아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나는 여전히 너를 내 형상으로 인정하고 있어. 그만큼 하나님은 자비로 우리를 보고 계시며 하나님의 어떤 그 우리에게 가장 먼저 주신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사랑과 의지, 총애 그리고 우리를 향한 목적의 변함이 없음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도 그 감격 속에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이다를 선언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형상이 유지될 수 있고 우리가 다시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될 거라는 기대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에서 소망이 된다라는 것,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칼빈이 그런 얘기를 했죠. 야, 누군가 경멸하는 거 하나님 경멸하는 거야. 그거 함부로 경멸하지 마. 왜? 누구든 하나님의 형상이 묻어있기 때문에, 믿는 자라면 더더욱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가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죽어가면서 살리는 대상인데 어떻게 네가 그 사람을 함부로 비웃을 수 있어? 아, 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나 정말 존중할 수 있는 거, 누구를 향해서 자애로운 눈으로 상대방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큰 숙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벌써 나랑 좀 성향만 달라도 눈을 흘기는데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형상으로 지어졌다라는 것이 일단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의지가 그 속에 묻어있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 특별히 이제 지식과 공의로움과 거룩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다라고 했는데 이것이 우리가 정말 동물과 현격히 다른 거죠. 동물은 물론 동물도 선택하는 것 같고 판단하는 것 같고 행동을 합니다. 의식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근데 본능에 의한 것일 뿐이고 인간과는 좀 질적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예를 들면 생각하고 판단하고 가치를 부여하고 목적을 알아보는 것, 이거는 사람밖에 없는 거죠. 예, 이거는 사람밖에 없는 겁니다. 선과 악을 분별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고 하나님을 지향하는 모습은 사람에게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 가치 판단에 대한 분별력, 이성을 씀, 선악을 갖다가 알아볼 수 있음, 그리고 그에 따라 의지를 갖고 행동함, 그리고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을 지향하고 천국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이거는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요, 인간만이 지향할 수 있는 의로움이요, 사람만이 알아볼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존재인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이성이 주어졌음이, 생각할 수 있는 언어가 주어졌음이, 분별력이 주어졌음이 어떻게 바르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끊임없이 탐구하고 공부해야 되고, 그 근본이 성경에 있음을 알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죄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 이것이 우리의 참 본성적 능력 중에 심어져 있었다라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가운데 넘어가는 의미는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지어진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세상을 갖다가 다스릴 수 있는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이거 보면서 여러분 이 구절 하나 기억해야 됩니다. 창세기 2장 19절인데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게 나옵니다. 그냥 지었구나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굉장히 큰 의미를 갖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름이라는 것은 그 존재 자체를 표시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도 자신의 존재를 이름으로 알리시고, 어떤 그 한 사람의 생애가 바뀌고 변환이 일어날 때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거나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거나 그 이름 자체에서 존재 자체를 표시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서 아담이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도 단지 호칭을 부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벤슨 목사님이, 주석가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단지 호칭을 정한 게 아니다. 본질을 꿰뚫어 본 거지. 그 생물을 보자마자 하나님이 얘는 이렇게 지으셨구나. 그 본질적 성향, 본질을 꿰뚫어 본 겁니다. 그래서 네 이름은 이것이 적합하다라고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네, 그만큼이나 처음에 타락하기 전에 아담에게 있었던 통찰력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그리고 이 생명체들을 어떻게 지으셨는지에 대한 지식과 통찰, 본질을 꿰뚫어 볼 눈이 있었던 것이죠. 그에 대한 이해가 있었고 하나님의 목적과 의도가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눈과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운영해 갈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겁니다. 슬픈 것은 지금은 어떻습니까? 인간은 어떤 취급을 받습니까? 이 하나님이 주신 피조 세계를 잘 다스리는 자입니까? 이런 별명이 있죠. 자연의 착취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세계를 잘 다스린다라기보다는 우리 이익에 따라 남용하는 존재가 되었고 사실은 혼란만 가중시키는 존재가 됐습니다. 전혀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루터가 얘기했죠. 단지 뭐 자연 환경을 잘 보존하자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왜 이 세상을 잘 보존해야 되는가? 왜 우리가 교육을 받고 하나님의 원리를 알고 이 세상이 어떨 때 가장 조화로운가를 보고 그대로 살아야 하고 각 직업, 직업, 직업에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가? 세상은 하나님의 섭리의 운동장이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질 건데 후손들에게도 좋은 사회를 물려주어야 그 섭리의 운동장에서 하나님이 또한 역사를 이어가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까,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우리 환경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만들까를 고민하게 하는 것이죠. 단지 뭐 복지를 잘 누리자, 좀 더 나은 세상이 되자, 어떤 그 단편적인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나오는 행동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 루더포드가 참 법을 만들 때, 여기서 잠깐, 이 법이 왕이다, 이건 법 만능주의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건 나중에 소요리 문답을 배우다 보면 국가와 교회와의 관계나 여러 가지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나올 개념이니까 나중에 정리하겠지만, 이 사무엘 루더포드가 법을 제정하면서 한 말, lex rex는 법 만능주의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굉장히 하나님 중심적인 가치관이라는 걸 먼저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는 가운데, 사무엘 루더포드가 법을 제정했던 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형상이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이 세상을 위임받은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해가며 이 세상을 다스리고 사회를 구성해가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자들이 사회에 관심을 기울이고 바르게 잡으려고 하고 적어도 내가 있는 장소에서 의로운 것이, 사랑이 회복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더 이 시스템이 나아지게 할까 고민하는 것들, 내 자신의 위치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들은 이러한 가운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소요리 문답을 배우면서 그 구체적인 것들이 어떤 건지는 더더욱 배워가겠지만 한 명의 신자는 정말 좋은 시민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숙제가 함께 있음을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는, 참 이 땅을 밟은 하늘의 시민으로 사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 그 개념들을 하나하나 잘 잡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의 소망을 걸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또 세상을 등지는 사람도 아닌, 이분화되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신분을 둔 이 땅의 사람들이라는 것, 그 양면의 관계를 이런 의미에서도 인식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 앞으로도 더더욱 세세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요리문답, 남녀로 지으셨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식과 의로움과 거룩함으로 지으셨다, 모든 만물을 다스릴 위임을 주셨다. 요 의미가 무엇인지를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 정말 복되고 부요로운, 임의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부요하게 태어난 존재들이구나, 다시 한번 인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